예, 우리 후보님 지명된 거 축하드립니다. 후보께서는 지금 국세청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못 받고 있다 하는 얘기는 많이 듣고 있죠?
뭐 일부 그런 거 듣고 있습니다.
일부요?
예.
일부가 아니고, 예, 올 초에 그 조세재정연구원에서 2천여 명을 상대로 해서 설문조사한 내용을 보면 국세청을 신뢰한다라고 답한 사람은 13.7%에 불과합니다.
예.
또 우리나라 조세제도가 형평에 맞지 않는다라고 답한 사람이 10명 중에서 8명이 그렇게 답하고 있어요. 또 세금을 정직하게 내지 않아도 충분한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85%가 넘는데, 또 상대적으로 세금을 낼 때 빼앗기는 기분이 든다라고 답한 사람은 이렇게 답하는 사람들도 10% 이상이 있어요. 이게 뭐를 반증하는 거냐면은 이런 거예요. 세금을 내는 사람은 힘없고 백 없는 사람이 세금을 낸다. 그리고 정상적이고 정직한 사람들이 세금을 낸다. 이런 인식들이 일반화돼 있어요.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이유는 방금 전에 우리 김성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권이 바뀔 때마다 어떻게 보면은 국세청이 그 어떤 정권 하수적인 이러한 행태의 모습들을 보여왔기 때문이다. 이거는 뭐 국세청의 입장에서 보면은 억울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결국은 정치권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탓을 국세청으로 돌리는 꼴인데, 결국은 어쨌든 간에 이제 국세청은 권력기관화 됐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일반적인 국민들의 시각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선 세무서에서는 할당이 주어지고, 그렇게 되니까 나가서 세무조사 할 때 세금을 걷는데 뭐 멀쩡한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는 그러한 기업들, 그것도 주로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2중, 3중 세무조사를 받으면서 그 세금을 내게 되고 시달린다. 세무조사하는데 몇 개월, 그리고 그 뒤처리하는데 몇 개월, 또 불복해가지고 재판받는데 몇 개월, 더 나아가서는 몇 년이 걸린다. 이게 최소한 2, 3년을 일을 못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 이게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이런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여론조사가 나오지도 않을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뭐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세무조사가 좀 공정하고 독립적으로 운영돼야 한다는 의원님 말씀에는 적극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저희가 여론조사 결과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 표본의 그 대표성이 과연 있는지 그런 측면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근데 그 후보께서는 그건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요. 겸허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국세청 직원들은 열심히 했는데 평가를 이렇게 받으면은 뭐 억울할 거예요.
예, 그런 면이 있습니다, 솔직히.
네? 그러나 이런 걸 또 한번 보세요. 이 국세청 공무원들이 부도덕하다, 부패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금품 수수를 한 공무원 4명 중에 1명은 국세청 직원이다. 이겁니다. 25%가. 그래서 최근 5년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주관을 한 청렴도 조사에서 최하위권이라는 것도 알고 계시잖아요. 이런 거예요. 힘쓸 때 힘쓰고 해먹을 때 해먹고 저희들이 저희 얘기해서 참 죄송스럽지만은 국회가 욕먹는 것도 뭐 대다수의 국회의원들이 뭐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열심히들 하시는데 한두 사람에 의해서 전체로 매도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 국세청을 보면 실질적으로 비리 공무원의 숫자도 또 청렴도도 최하예요. 이러면서 정권의 하수인 양 정권이 바뀔 때마다 먼저 국세청이 들어가고 밉보인 기업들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검찰이 들어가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불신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후보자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후보자께서 나름대로 원칙을 가지고 그동안 그 공무원 생활을 해온 거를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불명예스러운 오욕을 좀 벗어던지는 그런 국세청 청장으로서 다뤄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열심히 잘 하라라는 뜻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또 세금을 정직하게 내지 않아도 충분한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85%가 넘는데 또 상대적으로 세금을 낼 때 빼앗기는 기분이 든다라고 답한 사람은 이렇게 답하는 사람들도 10% 이상이 있어요. 이 뭐를 반증하는 거냐면은 이런 거예요. 세금을 내는 사람은 힘없고 빽없는 사람이 세금을 낸다. 그리고 정상적이고 정직한 사람들이 세금을 낸다. 이런 인식들이 일반화되어 있어요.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이유는 방금 전에 우리 김성식 의원님께서 예, 우리 후보님 지명된 거 축하드립니다. 후보께서는 지금 국세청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못 받고 있다 하는 얘기는 많이 듣고 있죠?
뭐 일부 그런 듣고 있습니다.
일부요?
예.
일부가 아니고, 예, 올 초에 그 조세재정연구원에서 2천여 명을 상대로 해서 설문조사한 내용을 보면 국세청을 신뢰한다라고 답한 사람은 13.7%에 불과합니다.
예.
또 우리나라 조세제도가 형평에 맞지 않는다라고 답한 사람이 10명 중에서 8명이 그렇게 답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뭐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세무조사가 좀 공정하고 독립적으로 운영돼야 한다는 의원님 말씀에는 적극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저희가 여론조사 결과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 표본의 그 대표성이 과연 있는지 그런 측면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근데 그 후보께서는 그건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요. 겸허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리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국세청 직원들은 열심히 했는데 평가를 이렇게 받으면은 뭐 억울할 거예요.
예, 그런 면이 있습니다, 솔직히.
네?
예.
그러나 이런 걸 또 한번 보세요. 이 말씀하신 대로 정권이 바뀔 때마다 어떻게 보면은 국세청이 그 어떤 정권 하수적인 이러한 행태의 모습들을 보여왔기 때문이다. 이거는 뭐 국세청의 입장에서 보면은 억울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결국은 정치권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탓을 국세청으로 돌리는 꼴인데 결국은 어쨌든 간에 이제 국세청은 권력기관화 됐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일반적인 국민들의 시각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선 세무서에서는 할당이 주어지고 그렇게 되니까 나가서 세무조사 할 때 세금을 걷는데 뭐 멀쩡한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는 그러한 기업들, 그것도 주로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2중, 3중 세무조사를 받으면서 그 세금을 내게 되고 시달린다. 세무조사하는데 몇 개월, 그리고 그 뒤처리하는데 몇 개월, 또 불복해가지고 재판받는데 몇 개월, 더 나아가서는 몇 년이 걸린다. 이게 최소한 2, 3년을 일을 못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 이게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이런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여론조사가 나오지도 않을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